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수화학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3% 상승으로 49,900원에 이렇게 좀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 45,000원 지금 이 자리를 좀 지지받는 모습이에요. 지금 이 자리에서 더 이상 주가가 빠지지 않고 이렇게 좀 쌍바닥을 형성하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자, 이 이수화학 지금 3월 28일부터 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어요. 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이렇게 지정이 됐다. 자, 보시면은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일 이후 2일 동안 40% 이상 상승을 한다. 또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전일 종가보다 높을 경우에 1회에 한해서 이 매매가 거래가 정지가 될 수가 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좀 횡보를 하는 이러한 모습이거든요. 자, 이제 중요한 게 이 해제 요건이죠. 해제 요건. 자, 4월 10일 날 이 해제 예정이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떤 걸 알 수가 있죠? 자, 4월 10일까지는 조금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횡보가 나와줄 수가 있겠다. 자, 4월 10일 언제예요? 얼마 안 남았어요. 다음 주 월요일. 자, 이제 급등이 나와줄 이제 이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건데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이렇게 쌍바닥까지 좀 형성을 했거든요. 이 조정 구간에서 지금 이렇게 형성을 했다. 자, 여러분들 이 이수화학 이렇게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럼 지금 같은 자리에서 이제 지지를 받는다. 얼만큼의 상승이 좀 더 나와주게 될지, 또 어떤 자리에서 저항받고 하락이 나와줄지 제가 이런 내용들 뒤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수급 동향을 좀 살펴볼게요. 자, 지금 수급적으로 이거래일 연속으로 이렇게 외인과 기관이 좀 들어와 줬어요. 자, 물론 이 거래량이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외인과 기관이 들어와 줬다라는 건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외인과 기관이 좀 더 들어와 주면서 이 개인이 털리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이 주가 상승에 도움이 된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주식으로 돈을 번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라도 좀 매일매일 챙겨보시는 그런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좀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 월천녀 주식 채널이라는 개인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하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100분, 200분 계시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벌써 3만 분 넘는 우리 나무꾼님들이 모였어요. 제가 우리 나무꾼님들 위해서 이렇게 아침 장 시작 전에 항상 커뮤니티에 좀 그날그날 이슈나 또 지켜보셔야 될 종목들에 대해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으시면 꼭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또 이런 자료들 꾸준히 좀 시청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종목들만 공부를 하셔도 5% 수익 정도는 문제없이 낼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은 제가 이 젠큐릭스 요 종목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5% 수익을 좀 내드렸습니다. 자, 오늘 21% 갭을 띄우면서 상한가에 좀 터치를 해줬어요. 자, 시가 7,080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7,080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매일 단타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탁드려요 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 자, 여러분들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이에요. 자, 보시면 오늘 이렇게 좀 증시가 좋지 않았지만 이렇게 이 와중에도 급등 종목을 뽑아냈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를 해서 돈을 벌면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기회를 놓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뭐 여러분들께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딱 하나 제 채널 키우는 목적으로 이 좋아요와 구독만 받는 건데 이 최소한의 클릭 몇 번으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010-2115-3345번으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서 종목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8시 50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간단하죠? 이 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좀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1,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습니다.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도 제가 이 젠큐릭스 종목으로 11% 수익 좀 내드렸고요. 자, 4일날은 다이나믹 디자인, 또 3일날 자이글, 31일날은 카나리아 바이오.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100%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 50만 원이고, 자, 그렇게 20일이면 1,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너무 크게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5%씩만 이렇게 수익 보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2115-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수화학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 구간, 이 조정 구간에서 이렇게 쌍바닥을 형성을 했다. 자, 여러분들 이때 패턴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고점 찍고 조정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듯 하다가 빠지면서 이렇게 쌍바닥을 형성을 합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좀 급등이 나와줘요. 자, 지금 이러한 패턴을 봤을 때 지금 자리에서도 좀 조정 이후에 이렇게 45,000원 지지받고 올라가는 듯 하다가 이렇게 빠져요. 그러면서 이렇게 같은 패턴을 그립니다. 자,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좀 괜찮은 그림이죠. 지금 이 경고딱지 떼는 날도 얼마 안 남았고 지금 이 전고점을 뛰어넘는 이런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이수화학은 지금 조정 이후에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제 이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우선 이 전고체 쪽. 자, 이 전고체 쪽에 앞으로 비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더 올라갈 것 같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해요. 자, 이 전고체 배터리는 기존의 리튬 이온 배터리의 단점을 모두 보완한 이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죠. 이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겠지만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 전고체 배터리로 다 갈아치우게 될 거라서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대장 역할을 하는 이 이수화학이 앞으로의 큰 폭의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전고체 배터리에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이 원료인 황화 리튬을 이 이수화학에서 단독 생산이 가능한 이런 이유거든요. 지금 국내 유일하게 이 황화 리튬 단독 생산이 가능한 기업이 이 이수화학이라는 거예요. 자, 최근에 이 에코프로비엠의 전고체 배터리 소재 시제품을 공급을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아실 거예요. 자, 근데 국내에서 이 단독적으로 황화리튬을 공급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공급에 대한 이슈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뭐 삼성 SDI나 SK온, 또 LG엔솔 이 배터리 3사에 대해서 러브콜을 계속해서 받을 수밖에 없는 독점적인 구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주가는 어떤 이유든 이렇게 무조건적인 상승만 나오지는 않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갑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상하파동이 나와줄 때 이렇게 저점에서 잡으셨다면은 이렇게 고점에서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이렇게 저점에서 다시금 좀 잡아가는 이런 시나리오를 세워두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또 이 조정 이후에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런 이유가 있죠. 자, 지금 보시면 이 거래량. 자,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요. 자, 근데 이렇게 하락이 나와줄 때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잠긴다. 자, 여러분들 이날, 자, 급락 나온 날 15%, 무려 15% 하락이 나와줬거든요. 자, 근데 거래량은 보시면 어때요? 그렇게 큰 폭은 아니다라는 거죠. 자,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시세를 터뜨리면서 거래량이 좀 증가를 해요. 근데 마찬가지로 조정 나와줄 땐 거래량이 잠긴다라는 거죠. 자, 이게 지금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증거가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이수화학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우선 이 21선과의 이격도 좀 굉장히 많이 메꿨어요. 지금 이 주가는 21선을 사이에 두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렇게 21선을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조정이 나와줘도 지지받고 상승을 해요. 또 조정 나와도 지지받고 상승하고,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지받고 상승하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런 자리에서는 21선과 이격이 조금 많이 벌어졌다. 그래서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많이 메꿨기 때문에 좀 1, 2거래일 있다가 이렇게 좀 상승이 나줄 수가 있는 부분 제가 좀 미리 말씀을 드려요. 자, 이 주식을 할 때 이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해서 또 변동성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주식을 할 때 증시도 좀 굉장히 중요하게 봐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금 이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자, 우선 지금 자리에서 좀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준다. 자, 여러분들 항상 아시겠지만 이 전고점 자리에서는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조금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이런 전고점 자리에서 자, 이때처럼 이렇게 거래량을 좀 터트려 주면서 이렇게 이런 자리를 돌파를 해준다. 좀 이때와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가 지지 라인이 되면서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는 저는 이 전고점 돌파 이후에 한 30% 정도의 상승을 좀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자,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좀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나올 때 다시금 잡아가면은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좀 말씀드리지만 이 주식은 분할 매매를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분할 매수, 이렇게 좀 분할 매도, 이렇게 분할 매매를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010-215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